가성비 국민 무선 청소기를 드디어 오픈합니다. 우리 집에 무선 청소기를 처음 들여왔어요. 요건 침구용 브러쉬, 주로 침대에 사용하는 거죠. 이추, 이거는 청소기 스탠드 거치대. 사실 이게 많이 사용할지는 모르겠어요. 분해를 해야 되니까. 자, 요거는 그 창틀 흙 먼지 청소용으로 보이는데요. 그래서 요거는 청소할 때 많이 주로 사용할 것 같아요. 음, 청소기 헤드부에 보면 브러쉬 교체하는 부분이 스위치로 딸깍 해가지고 여는 방식인데요. 브러쉬를 꺼내고 다른 브러쉬로 교체할 때 넣고 다시 닫는 구조입니다. 뭐 아주 간단하죠? 헤파 필터는 이 청소기를 구매하면 하나 더 여분으로 들어있어요. 삼 단 combination tool, 요거가 아주 청소하는데 용이할 것 같아요. 뭐 틈새 먼지라든지 뭐 청소기 헤드 부분가 안 들어가는 부분에 자주 사용할 것 같아요. 삼 단 combination tool은 이렇게 연결하면 됩니다. 쉽죠? 자, 배터리는 아래쪽에 딸깍하고 넣는 방식이에요. 침구용 브러쉬도 딸깍 쉽게 연결이 되죠. 자, 소음을 한번 들어볼게요.
이 정도면 뭐 경쾌하죠? 소음은? 움직임도 아주 자연스럽게 좌우 자유롭게 움직이죠. 자, 이제 본격적으로 청소를 한번 해볼게요. 저희 아내가 한 손으로 이렇게 청소를 하는 거 보면 음, 그렇게 무겁지는 않은 것 같아요. 소파 밑에 먼지 가득한 거 알죠? 여기 아주 유용하게 청소가 가능할 것 같아요, 이거는. 자, 방석도 이렇게 청소를 한답니다. 자, 카페트도 침구용 브러쉬로 청소를 하면 편하죠. 먼지가 아주 많이 빨아들여져. 먼지 보세요. 엄청나죠? 어두운 곳에서는 그 라이트가 자동으로 켜져요. 엄청 편한 것 같아요, 이거는. 먼지가 눈에 한눈에 보여요. 자, 침대 이제 청소할게요. 침대 청소할 때 침구용 브러쉬를 장착한 다음에 청소하면 이렇게 한 손으로 쭉쭉 쭉쭉 밀면서 속에 있는 먼지까지 다 빨아들이는 느낌이에요. 이불 제거하고 침대만 청소할 때도 이렇게 청소를 했답니다. 청소를 했으니까 이 먼지를 먼지통 아래쪽으로 버려볼게요. 요즘 나오는 무선 청소기 다 이렇게 청소하죠. 자, 여기까지 툴앤툴 무선 청소기 네오스틱 T five 사용기였습니다.